안녕하세요. 예능 이슈왕TV입니다. 박서진이 6회에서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미스터트롯2에서는 1대1 데스매치가 열렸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혼신의 무대를 다하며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아직 무대를 갖지 않은 참가자들 역시 틈틈이 모습을 드러냈지만 박서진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완전히 박서진의 분량이 실종되어 팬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박서진은 지난 5회에서도 분량 실종을 보이며 팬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그 후 분량이 다시 나왔지만 이번에 다시 한번 박서진의 분량이 실종된 것입니다. 물론 다음 주에는 박서진의 등장이 기정사실화됐지만 일주일 동안 박서진을 보기 위해서 기다려온 팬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제작진들이 박서진의 분량을 계속해서 실종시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치겠다.
치고 돌아가세요.
너무 강해.
무엇인가요?
신입이야. 너무 감성적이야.
못 잊을
정말 잘한다.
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 영광의
나 손에 땀이 너무 나.